푸른 나무와 계절의 꽃들이 어우러진 보라매 공원에서 도시와 자연이 함께 숨쉬는 특별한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바로 서울국제정원박람회인데요. 일상 속 쉼표가 되어줄 정원들과 기업, 기관, 지자체의 창의적인 정원, 그리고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녹색 문화가 이곳에서 한자리에 펼쳐집니다. 정원은 단순한 공간을 넘어 사람들을 잇고 도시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언어인데요. 보라매 공원에서 펼쳐지는 서울국제정원박람회 현장으로 지금 떠나보겠습니다. 날씨가 화창한 여름날 보라매 공원을 찾았는데요. 지난 십 년 동안 서울 곳곳에 아름다운 공공정원을 조성하며 서울 시민의 일상에 초록빛 행복을 전해온 서울국제정원박람회가 이곳 보라매 공원에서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래 이곳 보라매 공원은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까지 공군 사관학교가 자리하고 있었던 곳으로 학교가 이전하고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활용되면서 공군을 기념하기 위하여 이름을 보라매 공원이라 하였다고 합니다. 공원 초입에 들어서면 구구팔팔 맨발 정원을 마주하는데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모두가 걷기 좋게 저군 목일로 조성된 정원입니다. 서울국제정원박람회의 주제는 서울 그린소울인데요. 자연과 도시, 사람과 정원이 어우러진 특별한 공간에서 백십일 개의 정원 작품이 펼쳐집니다. 국내의 정원 작가와 기업, 기관, 지자체, 그리고 시민이 함께 만든 정원들을 생명, 생태, 순환의 가치를 담아내며 서울을 거대한 시민 대정원으로 재탄생시켜줍니다. 기업이 참여하여 만든 정원들을 마주하는데요. 돌과 빛의 숲 정원입니다.
돌과 빛의 숲은 대지를 조각한 예술, 시간의 결을 품은 정원입니다. 돌담길을 비추는 윤슬과 숲을 감도는 안개 속에서 본연이 지니는 고귀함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은 우장춘 박사의 선구적인 정신을 담은 정원을 조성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정원 환경에 적합한 국내 육성 품종을 포함하여 회색 공간 속 도시민들에게 치유를 위한 원예 식물의 활용 모델과 간편 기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라매공원 곳곳에는 쉼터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나무와 숲이 잘 조성되어 있어 잠시 쉬어가기 좋습니다. 모두의 행복 커져라 똑딱을 외치는 깨비정원입니다. 깨비정원은 모든 이들에게 행복과 즐거움을 주는 선물로 젊은 세대의 유쾌함을 담아 표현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생각하는 건강정원입니다. 정원을 찾는 사람들이 건강한 삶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숲을 담은 정원을 조성하였습니다. 지친 일상 속 숲의 위안을 받는 정원 속에서 건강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는 쉼의 시간을 나누고 있습니다. 복정원은 이곳을 방문하시는 모든 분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은 정원입니다. 산책로를 따라 걷다 맞이하는 의자에는 만원권의 지폐를 잘게 자른 돈가루가 약 오 킬로그램이 들어있는데요. 이는 자르기 전 약 오천만 원 상당이라고 합니다. 이 의자에 앉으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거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아주 보통의 특별한 숲 정원입니다. 아주 보통의 특별한 숲 정원은 우리의 일상 속에 늘 같은 자리에 있는 나무와 풀들의 평화를 이야기하는 정원입니다. 정원 속 크고 작은 나무와 풀들이 함께 조화를 이루고 성장하며 숲을 이룹니다. 정원을 바라보고 계절을 느끼며 보통의 하루 속 특별한 순간을 찾습니다. 나무 그늘이 만들어주는 평상에서 잠시 쉬었다 가기가 좋아 보이는데요. 보라매 공원은 봄과 초여름에 피어나는 버드나무와 각종 꽃이 장관이며 가을에는 단풍이 장관이라고 합니다. 은평군의 피해목을 활용한 목공 조형물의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피크닉 그라운드 정원을 마주합니다. 피크닉 그라운드 정원은 일상 속 피크닉이라는 즐거운 순간을 제공합니다. 보는 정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이곳에 머무르며 도심 속 피크닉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원의 온도라는 이름의 정원입니다. 이곳은 물과 바람, 온기가 머무는 정원인데요. 정원의 온도는 쾌적한 생활 환경을 사계절 자연 속에 풀어낸 공간입니다. 보이지 않는 기술이 일상의 쉼이 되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수호천사의 정원입니다. 아이들이 자연과 어울려 건강하게 자라나길 바라는 마음에 조성한 곳인데요. 이곳 정원에서 자연과 아이들이 들려주는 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기업이 만든 정원에 이어 이번에는 자치구에서 만든 정원을 마주합니다. 버려진 드럼통을 재활용해 열대 식물을 심어 더워지는 도시 환경에서 살아남는 식물들의 가능성을 보여주며 기후변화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작동하는 동작구의 노력을 담은 정원입니다. 조각도시 서울은 서울 전역을 지붕 없는 미술관으로 변신시켜 세계적인 조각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계속해서 서울달 미니 정원을 마주하는데요. 정원 박람회만큼 떠오르는 핫플레이스입니다. 서울달과 여의도 공원을 표현한 미니 정원으로 구성되어 인생샷과 포토스팟이 명소가 되도록 꾸며져 있습니다. 보라매 공원을 한층 더 장식하는 여러 조형물을 볼 수 있는데요. 본 전시는 조각도시 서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민간 협력 전시 사업으로 시와 민간이 협력한 독창적인 전시를 통해 시민들의 문화예술 향유를 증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작가 정원인 워터루츠 정원입니다. 같은 강물에 발을 두 번 담글 수 없다는 헤라클레이토스의 말에서 영감을 받아 정원의 삶과 자연의 끊임없는 역동성, 시간, 자연의 변화, 그리고 인간의 변화를 담았습니다.
이번에는 영원한 생명의 정원입니다. 우리는 흔히 죽음을 불편하게 여기지만 자연에서 죽고 썩은 것들을 생명을 움틔우는 귀한 존재들입니다. 이 정원은 속이 빈 나무 그루터기를 모티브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어지는 순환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합니다. 야생화와 함께하는 작은 숲인 새록새록 정원입니다. 자연의 향기를 느끼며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정원인데요. 우리의 건강한 휴식과 내일을 새롭게 열 수 있는 깊은 숙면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린플러스 도시숲 정원을 마주합니다. 그린플러스 도시숲 정원은 열다섯 그루의 소나무를 중심으로 다양한 식물들이 조화를 이루며 바쁜 일상에 지친 시민들의 자연과 함께 숨 쉴 수 있도록 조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 이야기 정원인 기후동행 탄소 정원입니다. 디지털에 지친 일상을 잠시 내려놓고 자연을 마주하는 시간을 제공하는데요. 기후동행 탄소 정원은 감각을 깨우는 정원입니다. 정원 곳곳에 숨겨진 문구들과 함께 자연 속 색다른 즐거움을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생명의 숲 정원은 산불 이후 숲이 회복되는 과정을 모티브로 삼아 자연의 회복력과 인간의 참여가 어떻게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정원은 한 사람의 사색에서 시작해 여러 사람의 손길을 거치며 생명력을 얻어갑니다. 이번에는 생태계 전환에서의 마지막 식사를 표현한 더 라스트 밀 정원입니다. 어쩌면 미래 단백질 대안이 될 개구리 밥을 통해 이 정원이 우리의 육식 문화와 자연 생태계 변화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는 장이 되기를 기대하며 조성하였습니다. 기업, 작가, 지자체 등의 만든 정원들을 계속해서 마주하는데요. 이번에는 인위자연이라는 제목의 기업 정원입니다. 자연의 씨앗을 뿌리고 곡식을 키우고 그 결실을 수확하여 이웃과 나누는 농부의 마음을 담은 곳으로 라면을 주제로 자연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 생각해보는 공간입니다. 자연 재료에 영향을 끼치는 빛과 물, 바람의 세 요소와 재료에 사람의 정성을 더하는 식품 제조 과정을 공감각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학생이 만든 정원인 오솔길 거닐며라는 정원입니다. 플라타너스 숲 아래의 오솔길을 걸으며 생명의 순환을 감각적으로 느끼고 자연 치유를 경험할 수 있도록 정원을 조성했습니다. 정원 가꾸기는 가장 치료적인 취미 중 하나다라는 말이 매우 인상적인데요. 하루의 번잡함을 내려놓고 고요한 초록 속으로 나 자신과 마주하며 자연과 교감하는 순간 마음의 균형이 서서히 회복되는 듯 합니다. 계속해서 디올 정원을 마주합니다. 이백 미터의 플라타너스 길 아래 도심과 자연이 어우러진 고요한 순간이 펼쳐집니다.
디올 정원이 전하는 새로운 영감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마주한 정원은 작가 정원인 네스팅 정원입니다. 보라매 공원에서 수집한 재료를 엮어 조성한 네스팅은 지금은 사라진 신화 속 새의 기원을 의미합니다. 이 둥지는 썩고 분해되어 공원의 일부로 돌아가며 재생과 부활의 상징으로 끊임없이 변화하는 다양한 새 삶의 요람이 됩니다. 보라매 공원은 도심 한가운데서도 넓은 하늘과 푸른 숲의 기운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계속해서 기업 정원인 모이는 정원을 마주합니다. 모이는 정원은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환경의 중요성을 느끼고 나누는 플랫폼적 공간입니다. 생물 다양성의 의미를 품은 다층 구조의 공간에 사람과 자연이 함께 모여 쉬고 화합하는 숲 정원을 조성하였습니다. 숲을 더욱 신선하게 만들어주는 수증기가 나와 더욱 숲 깊이 들어와 있는 느낌을 내어주는 순환하는 원 생태정원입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자연에서는 모든 것이 다시 쓰입니다. 이 정원에서 느리지만 역동적인 생태계와 순환을 느끼고 우리도 그 거대한 순환의 일부임을 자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마주한 정원은 크리스마스 트리 이야기입니다. 농장에서 자란 전나무가 전국적으로 보내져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고 그 후 자연으로 돌아가 숲이 되는 여정을 담았습니다.
아울렛의 크리스마스 트리로 사용된 전나무들이 사계절 내내 푸르른 숲길이 되어 오래도록 함께하고자 하는데요. 이 길을 여유롭게 거닐며 크리스마스의 따뜻한 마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지자체 정원인 호수조각 정원입니다. 춘천을 상징하는 호수에 반짝이는 윤수를 담은 정원으로 청평사 영지에서 시작된 잔물결과 저마다의 호수 조각들이 모여 호수를 이룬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기관 정원인 미리네 집 정원입니다. 빛의 그림자, 계절과 자연의 색, 물과 물성의 소리에 상상력이 더해져 자연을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미리네 집 정원입니다. 생명과 상상을 담은 이곳에서 신혼부부가 새로운 생명을 낳고 그 생명과 함께 꿈을 키워나가게 되기를 담고 있습니다. 지자체 정원인 정선정원을 마주합니다. 정선정원은 정선의 생태적 보고인 가리왕산과 맑은 소감계곡을 상징하는데요. 운해 사이로 드러나는 정선의 자연을 함께 공유합니다. 꽃을 사랑하는 동대문구는 그 상상을 담아 계절을 담는 화분이 되겠노라 말하며 꽃들을 마음으로 펼쳐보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도시의 틈, 그 속의 정원은 고층 건물을 모티브로 한 시니컬한 직선의 형태 가운데서 정원의 포근한 숨결을 느낄 수 있도록 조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새를 위한 정원을 마주합니다.
새를 위한 정원은 조경봉사단의 따뜻한 마음과 노력으로 조성된 공간입니다. 이 공간이 새들에게는 안전한 서식처가 되어주고 시민들에게는 자연과 교감하는 특별한 경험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종로구의 새로운 상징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자연의 길 종로정원은 느티나무를 둘러싼 반원형의 문주형 구조물을 통해 바람에 한들거리는 식물과 함께 자연의 변화와 다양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곳 보라매 공원에서 마지막으로 마주한 곳은 새송이 물망초의 연못입니다. 납북자, 억류자, 국군 포로를 상징하는 새송이 물망초인데요. 이곳에는 정해진 시간에 음악 분수쇼를 진행하고 있어 한여름의 더위를 잠시 식힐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테마의 정원을 둘러보며 자연과 하나 되는 특별한 하루를 경험해 보았는데요. 일상의 초록빛 행복을 전해주는 서울국제정원박람회를 통해 지친 마음을 치유하고 소중한 사람과 행복한 추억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